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주께서 달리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동 각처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주머니나 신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 빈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날에 소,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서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다면 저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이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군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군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종용히 이르시되 너희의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어, 오늘 말씀은 어, 이제 그 주, 음, 줄거리를 이루는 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근데 이제 제자들이 몇 명이냐면 칠십 인을 세우셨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 여러 사본에서 그리고 복음서들에서 보면 칠십이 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이 인을 어, 어떻게 하시죠? 항상 혼자 내보내지진 않으세요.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이렇게 짝을 지어서 내보내십니다. 그러면 몇 조죠? 삼십육 조를 이렇게 쫙 이렇게 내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어, 열두 명의 제자들을 특별히 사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열두 명 사도 말고 그 다음에 또 여러 명 칠십이 명의 제자들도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제자들을 내보내셨을 때랑 비슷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보니까 뭐 전대나 주머니나 가지 말고, 어, 그 다음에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고, 그 다음에 어느 집에 가든지 그 집에 머물고 평안을 빌고, 그 다음에 그 집이 평안을 받을 만하면 그 평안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평안을 받지 못하겠거든, 어, 그 평안을 빈 사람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어디 곳에서나 우리가 평안을 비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가 받을 만하지 못하면 우리는 그 평안이 우리에게로 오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 좋은 말만, 예, 축복의 말, 예, 그것만 계속해서 쏟아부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정에서 그냥 올라와가지고 그냥 못된 말. 예. 근데 만일에 이게 거꾸로, 어, 그 사람이, 어, 그걸 받을 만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확신이 내가 있기 때문에 말한 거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어, 그렇지 않아 라고 말씀하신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내가 저주의 말을 퍼부은 것이 나에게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음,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백 퍼센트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예, 그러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무조건 말씀하시는 대로, 어, 긍정의 말, 예, 평안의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갑자기 이렇게 막 그냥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껴들어도 아유, 저, 어, 저 축복받을 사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병자들을 고치고 어, 복음을 전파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아, 여기서 보니까 뭐, 아, 전도 훈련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수 이름 보내주지 않으셨는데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겠지만 나중에 와서 그들이 그 보고하는 장면을 보면 명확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칠십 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막 흥분했죠. 막 그냥 귀신들이 복종하고 예수 이름을 사용했더니 막 귀신들이 그냥 벌벌벌 떨고 복종하고 떠나가고, 예, 그런 모습을 제자들이 경험하게 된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것으로 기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래 다 보았다. 사단이 하늘로서 어, 땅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 내가 보았다. 그냥 우리는 그냥 별똥별인 줄 알았더니 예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어, 번개같이 사단이 떨어지는 것이다. 그래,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참 이런 부분에서 음, 참 그 놓치기 쉬워요. 그 예수님께서 권세를 주셨다는데 그럼 그게 어떻게 받는 건지 우리 구체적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분명히 제자들은 돌아와서 예수 이름으로 모든 귀신들이 우리에게 항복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럼 이거를 두 개를 연결하면 어떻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떤 권세를 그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렇죠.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 이름의 권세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행하신 것과 같은 그런 권세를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 이름의 권세라고 하는 것, 모든 원수들이 뭐 항복하는, 전갈을 밟을 수 있는, 어떤 해도 당하지 않는 그런 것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번에 이제 캄보디아에 가가지고 그렇게 다짐을 했어요. 아, 내가 예수 이름을 말하기에는 이들이 아직 너무나 부족하다. 예수 이름을 깨닫기에는 부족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나 예수 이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이 복음의 기초는 계속해서 쌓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 복음의 기초라고 하는 것이 한 번 이렇게 쌓아가지고 음, 되느냐? 그렇지 않죠. 어, 우리나라 어, 그 새만금인가요? 네, 새만금 방조제 뭐 이런 것들, 시화 방조제 이런 거 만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끝도 한도 없이 어, 돌을 갖다가 흙을 갖다가 붓는 것처럼 그렇게 붓잖아요. 그런데 이제 계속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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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그 방조제가 조금 늘어나고, 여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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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가지고 완전한 방조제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아, 어느 세월에 그럴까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만 계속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 위에 어, 결국 예수 이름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기초를 계속해서 다져나가는 것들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 피의 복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어, 특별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왜 그럴까요? 그냥 단순히 예수 피, 구원, 은혜 뭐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 예수 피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그 모든 죄의 값을 치르셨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값을 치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건져냈다라고 하는 사실, 어, 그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대속이 중요하고 속량이 중요하고 속죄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 피의 복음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어, 결론만 알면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 과정도 다 알면 어, 우리가 정말 은혜가 되고, 그 과정을 알고 나니까 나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예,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부정의 부정은 뭐라고요? 강한 긍정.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 어, 그래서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보니까 어, 그렇게 너희들을 반기지 않거든 먼지를 떨어버리고 나오라 라고 얘기하면서 세 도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 한 군데가 고라신, 그 다음에 벳새다, 그 다음에 맨 밑에 나오는 게 가버나움이에요. 아, 참 이게 이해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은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계신 곳이에요. 그래서 뭐 본 동네에 돌아오시니 라고 얘기하면 본 동네는 가버나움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에서의 사역의 중심지는 가버나움이었어요. 그 다음에 벳새다. 벳새다는 우리 베드로와 요한의, 베드로와 안드레의 고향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도 많은 이적이 일어났죠. 사복음서에 다 기록된 오병이어의 이적도 일어났죠. 그곳에서 소경도 치료받았죠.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그곳에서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그곳에서도 많은 이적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여기 가버나움 여기 있고 벳새다 여기 있고 그냥 고라신이라고 하는 곳은 요 위에 있어요. 근데 고라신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뭐 무슨 이야기가 없어요. 예, 근데 어쨌든지 간에 그곳에서도 분명히 뭔가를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보니까 그곳에서 행했던 이적을 어 만약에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 했다라면 소돔과 고모라가 견디기 쉬웠을 것이다. 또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그 이방 동네잖아요. 저 바닷가 쪽에 있는 그 어 지중해 연안에 있는 두로와 시돈이잖아요. 그곳에서 했으면 너희보다 견디기, 더 견디기가 더 쉬웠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 많은 이적을 보고도 결국은 무슨 말씀이에요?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죠. 회개하지 않았다는 건 구체적으로 무엇이에요? 예수님께로 방향 전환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이적이 행해졌고 많은 이적을 보았죠. 뭐, 뭐 우리가 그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곳에서 이적이 일어난 건 너무나 많이 봤잖아요. 그 우리 지난주에 회당장 야이로 어디, 어디 회당장이었어요? 가버나움의 회당장이었잖아요. 가는 가운데 저 그 십이 년 동안 혈루병 앓던 여인 거기 했잖아요. 그 다음에 그 백부장 그, 그 가버나움의 그 회당을 지어줬다라고 하는 그 백부장의 종을 고치신 곳, 뭐 굉장히 수많은 이적이 행해진 곳이 그곳이에요. 그런데 그 이적을 보고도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이 말씀을 듣고도 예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역사적으로 이곳은 그 다음에 폐허가 되죠. 폐허가. 폐허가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유적지처럼 이렇게 막 그냥 왜 이렇게 뭐 폐허가 된 곳 발굴해 놓는 것 그런 곳으로 되어버렸다고 하는 곳이에요. 근데 어, 그곳이, 예, 그곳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제자들을 보내신다는 거예요. 예. 이게 참 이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저주하시는 저주와 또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과 어, 참 그러면 보내주지 마시지. 저 우리 같으면 그러지 않겠어요? 저주했으면 안 보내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보내신다라고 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칠십 인, 칠십이 인의 제자들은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어, 정말 기뻐하면서 보고하는 것을 어, 보게 돼요.
어, 무슨 뜻일까? 무슨 뜻일까 생각해 봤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에서 우리가 가장 특징적인 거 동성애죠. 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소돔과 고모라 때가 심했을까? 지금이 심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지금이 훨씬 더 심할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마 저주를 퍼부으실지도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칠십이 인을 보내시는 거죠. 예. 서울이라고 하는 곳에 보내시는 거죠. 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곳에 보내시고 또 우리 전 세계로 우리를 보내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무엇을 주셨어요? 능력을 주셨어요. 예, 능력을 주셔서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돌아와서 정말 기뻐하면서 그것을 예수님께 보고해야 돼요. 예, 우리 전도 보고해야 돼요. 아, 정말 귀신들이 떠나갔습니다. 예, 굴복했습니다. 라고 하는 걸 와서 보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귀신을 내어 쫓은 것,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을 가지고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셨다라고 얘기하냐면 성령으로 기뻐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뻐하심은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해요. 우리의 기뻐함도 어떻게 돼야 돼요? 성령님과 함께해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진짜 기쁨은 어디에 있느냐? 정말 복음 안에 있을 때 진짜 기쁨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아, 저 가정이 정말 너무나 기쁨이 넘치고 참 사랑이 넘쳐요 라고 하는 거 들을 수 있는 건 어떨 때? 온 가족이, 온 가정이 복음으로 이렇게 똘똘 뭉쳐 있을 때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저는 너무나 감사하죠. 왜 감사하냐? 우리 공동체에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가정이 많기 때문에. 어, 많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부모가 그렇게 복음에 열심히 하면 어, 그 자녀들도 관심 없는 것 같아 보이다가 어느 순간에는 멀리 있던 자석이 가까이 오면 확 당겨지듯이 그렇게 자, 자, 그 자녀들도 그렇게 복음의 일에 동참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정말로 우리가 성령으로 기뻐하는 것이 어, 그런 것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우리가 정말 예수 이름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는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고 하는 것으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를 축복하시는 말씀. 우리는 축복하세요. 세 도시는 저주하시면서 우리를 축복하시면서 너희의 보는 것을 보는 눈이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것이 무엇이냐? 선지자들과 임금은 너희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을 때 보지 못하였지만 저 너희들은 지금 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결국은 가장 궁극적으로 무엇을 보느냐? 예수님이겠죠. 예수님을 보는 것에 대해서 정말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말씀하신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는 거죠. 어떤 사역일까요? 그렇죠. 더러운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든 사역들, 그것들을 보는 너희의 눈이 복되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기뻐하심은 성령님으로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어떻게 기뻐해야 된다고요? 성령님으로 기뻐해야 됩니다. 성령님으로 기뻐하는 것은 비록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의 곳, 소돔과 고모라보다 훨씬 더 타락한 이곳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복음을 외쳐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이름으로 주신 그 능력을 사용해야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도 성령님으로 기뻐하는 자 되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셨으니 우리도 성령으로 기뻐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셔서 주신 그런 모든 권세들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러운 귀신들, 악한 영들 우리가 정말 대적하여 싸워서 언제나 이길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가 언제나 성령 충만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으로 기뻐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성령님으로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담대하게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그 사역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소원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